처음 가봤어요?
네?
와봤어요? 처음 와봤어요?
아, 저쪽까지는 가봤는데, 이거 모노 타고는 처음 와봤어요.
아, 네. 아, 진짜요? 예.
아니, 한국 사람이에요?
아, 일본 사람이요.
아, 한국말 너무 잘하시는데.
아, <laughs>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마크가 있어요.
일본 해외여행은 거의 안 가봤어요.
아, 그래?
네.
저는 후쿠오카에서 왔어요.
후쿠오카?
네.
아, 일본 제일 가고 싶은 게 후쿠오카인데, 그, 그 전통 그 마을 같은 그런 문화를 이제 느껴보고 싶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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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네. 온천도 있고요.
아, 딱 고바오 됐으네.
<laughs> 暑い, 덥다를 일본어로 暑い라고 말해요.
아찌.
네, 오, 暑い.
아, 아찌.
아, 네, 맞아요.
매우 덥다. 이빠이.
とても、とても暑い。
とても、とても暑い.
네. 비빔밥.
아, 우리 비빔밥 먹는데요.
네.
비빔밥이 일본어로 뭐죠?
비빔밥.
비비, 비, 이거죠?
비빔밥. 그죠?
가이드님! 어디 가노? 어, 이거 심하게 됐어.
네, 심어야 돼.
어, 오케이.